네, 안녕하세요. 13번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3번은 이제 꽤나 평가원에서 내던 주제는 아니죠. 접어 올린 거는. 근데 이게 EBS에 단 좀 많이 등장한 적이 있어요. EBS 단골 소재가. 그래서 EBS에 많이 나와가지고 EBS 단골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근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도형 문제 어떻게 풀었어요? 도형 어떻게 풀었다? 도형 문제 푸는 거 사실 간단했어요. 저기 지문에 있는 지문의 조건들을 싹 다 그림에 동치로 옮겨 적으면 된다. 옮겨 적기를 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거 하는 방법으로 만약에 잘 안 된다면 이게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이 그림이, 그러니까 여기 위에 적혀 있는 그 발문대로 그려나가면서 어떻게 하면 이 도형이 그려질 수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그리다 보면, 하다 보면 동치 조건도 발견되고 지문의 조건들이 전부 다 그림에 옮겨지면서 신기하게 문제가 풀린다고 했었죠. 이 문제의 경우는 어려웠을 건데 한번 같이 그려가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원이 이렇게 있대요. 원이 이렇게 있대요. 그리고 이제 ABC가 있대요. 원위점 A, B, 그다음에 뭐 C가 있다 하네요. 원위점이 A, B, C가 있대요. 원 O에서 점 C를 포함하지 않는 호 AB를 선분 AB에 대해서 대칭시킨 도형이 선분 AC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하죠. 아, 그러면 일단 이렇게 올라오고 얘랑 만나는 점을 D라고 하니까 지금 우리 쓰는 게 뭐죠? 일단 요거를 좌우반전시켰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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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같은 도형이다. 한번 써야 되고, AC가 이 호랑 만나는 게 D다 라는 것도 한번 써야 돼. 그치? 그 조건이 완전히 표현이 돼야 돼. 그리고 또 이제 AD는 8, CD는 2래요. 그러면 AD가 8이고 CD가 1이요. 그런가 봐. 그 다음에 원 O, BCD를 연결한 원 O가요. 이제 원의 넓이가 6배래요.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지나는 원의 넓이가 요거의 6분의 1배라는 거니까. 자, 원의 넓이가 나왔어요. 근데 저희는 넓이가 궁금하지 않죠. 원 넓이랑 뭐랑 똑같은 거야? 원의 반지름의 길이. 원의 반지름 길이는 언제 쓸 수 있어? 사인 법칙. 그럼 사인 법칙은 어떻게 써야 돼? 공통각이 있고 현이 두 개일 때. 아니면 현의 비가 떠있고, 그러니까 현이 하나고 각의 비를 구하고 싶을 때, 사인 값의 비를 구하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 그런데 자, 봤을 때 공통각을 끄집어오고 공통각 하나 끄집어오고 현의 비를 아는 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왜? 지금 이렇게만 해주고 얘를 보면요. 얘가 공통각이고 파란색 대 주황색, 파란색 대 주황색의 비를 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 있잖아. 그러면 얼마예요? 여기를 K라고 두고 여기를 루트 6 K라고 둘 수 있겠죠. 왜? 원의 넓이 비가 1대 6이고 그럼 반지름 길이 비는 1대 루트 6이니까 하나의 각에 대해서 길이 비를 끄집어 봤으니까. 그쵸? 그럼 사인 법칙에 따라서 원의 넓이에 대한 조건은 우리 다 썼어요. 이 문제를 이제 풀려면 아직 안 쓴 게 있죠. 얘랑 만나는 점이 D다 라는 거 아직 안 썼고 얘를 좌우 반전시킨 게 요거다 라는 걸 아직 안 썼어요. 그쵸? 그러면 사실 딱 내려와가지고 D prime이 요 자리였다는 걸 쓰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럼 뭐가 나와요? 그러면 지금 D prime이 이 자리 와야 되고 또 ABC가 한 원 위에 있다는 걸 한번 써야 되니까. 아, ABC가 한 원 위에 있다. 그리고 이 자리는 D'에서 온 거다 라는 걸 한번 써야 되잖아요. 그치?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적고 바로 얘랑 얘가 두 개 더했을 때 파이다 를 쓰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C, A, D 더하기 D 다시 B가 모두 다 한 원 위에 있었다 라는 거를 쓸 수 있는 거고, 거기에다가 여기가 서로 같다 라고 써주면 D-가 D랑 AB에 대해서 대칭점이라는 것을 쓴 거고 거기에다가 AC가 한 직선 이다까지 쓴 거죠. 왜? 여기가 이 각이랑 같고 파이 마이너스 이 각이 이거라는 거니까. 그쵸? 아, 그러면 지금 길게 얘기했지만 BC가 K라고 쓰는 순간 지금 우리는 모든 조건을 다 쓰게 돼요. 아, 그러면 이제 원위의 정의도 썼고 원위의 정의도 썼고 좌우반전한 게 D'다 또 썼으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다 끝나게 됐어요. K, K, 2, 8, 그 다음에 루트 6 이거만 해주시면 여기서 이제 K만 구하시면 이제 게임이 끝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이렇게 내려볼까요? 그러면 요거의 각이 얼마예요? 요거의 길이가 얼마예요? 9죠. 9. 이건 얼마예요? 이 길이의 제곱은 얼마예요? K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겠죠? 이게 얼마라고? 6k제곱이요. 그러면 82 5k제곱이니까 k는 얼마예요? K는 4가 되게 돼요. K는 4가 되게 돼요. 자, 그럼 이제 구하고 싶은 게 뭐예요? AB 곱하기, 아니, 코사인 ABC 분의 AB가 궁금한 거죠? AB는 얼마야? 루트 6K. 코사인 ABC는 4. 여기서 이거 구하면 되는 거죠. 이거 구할 때요, 사실 어차피 닮음이니까 우리 이거 이렇게 해서 구할래요. 숫자 크면 실수할 수 있으니까. 그럼 4, 6, 23. 4, 2, 4, 마이너스 2, 2, 2 루트 6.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게 25다. 그러면 3, 8 루트 6 구하고 싶은 거. 그럼 구하고 싶은 거 분의 1, 2, 3분의 8 루트 6. 그 다음에 AB는 얼마야? AB는 루트 6 곱하기 4.
는 2, 8, 12, 8, 2, 16 곱하기 4니까 64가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예요. 지문의 조건을 그림의 동치로 바꾼 게 중요해요. 자, 이거 딱 그렸을 때 일단 ABC가 원 위에 있대요. 그러면 ABC가 원 위에 있다는 거 한 개 표현해줘야 되고, 일단 뭐 ABC가 원 위에 있다는 게 표현, 한 원 위에 있다는 거 표현해줘야 되고, 접어 올려가지고 AC랑 만난 게 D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A, B, C, D 그 다음에 좌우반전한 이 D prime이 모두 다 한 원 위에 있다는 거 그거 써줘야지 되겠죠? 그리고 또 이번에는 원 넓이가 1대 루트 6이에요. 그러면 사인 법칙을 써가지고 이 원의 비랑 이 원의 비, 그러니까 이 원이랑 이 원의 반지름의 비가 1대 루트 6이라는 것도 잡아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 K 루트 6K를 적은 거고, 그 다음에 D prime 적어가지고 한 원 위에 있다. 그걸 어떻게 표현할까를 보니까 사실 한 원 위에 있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는 중심이랑 연결한 게 모두 다 같다. 혹은 그 각의 마주보는 이 각의 크기가 더했을 때 180이다. 180도다. 그러니까 파이다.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건데, 여기서 원의 중심을 도입하는 거 말이 안 되니까 각을 도입해가지고 도형을 완전히 정리한 거죠. 맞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예요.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도형에서 잘 안 풀린다. 그러면 지문의 조건을 그림의 동치로 옮겨 적는 거다. 딱 이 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 풀린 문제는 절대 없을 거예요. 여러분이 뭔가 조건을 놓치고 있다면 원위의 점 조건을 놓치고 있는 거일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해설하도록 할게요.